안녕하세요. 현재 대장장이 동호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천안 신안초등학교 교사 이승아입니다. 지금부터 대장장이 보드의 소개, 엔트리 연결 방법과 실습, 그리고 콘텐츠 활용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장이 보드가 무엇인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그림과 같이 현재 학교에서 피지컬 컴퓨팅으로 아두이노를 많이 사용하고 있으나 LED, 저항 등을 breadboard로 연결하는 등의 배선 작업은 많은 시간을 요구하고 에러 발생 시 교사가 일일이 피드백을 하는 시간이 늘어나서 코딩 수업에 전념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현직 교사의 아이디어로 대장장이 보드와 같이 간단하게 센서들을 연결하고 코딩에만 전념할 수 있는 피지컬 도구를 제품화하게 된 것입니다. 대장장이 보드는 대장장이 보드와 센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대장장이 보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드에는 그림과 같이 아두이노 보드가 내장되어 있어서 아두이노로 할 수 있는 엔트리, 스크래치, 아두이노 스케치 등 모든 코딩이 가능합니다. 보드에서 D6에서 D11번은 디지털 입출력을 받는 부분이고요. A0부터 A3까지는 아날로그 입출력입니다. 여기에 센서들을 장착하면 됩니다. 그 외 메이커 작업을 위한 확장성을 위해서 아두이노 포트를 외부로 확장해서 만들었습니다. 즉 1번, 4번은 아두이노 디지털 핀이고요. 3번은 아날로그, 2번은 전원 부분입니다. 이 부분들은 아두이노와 똑같이 breadboard와 저항을 이용하여 코딩이 가능합니다. 5번은 블루투스 장착이, 6번은 초음파 센서 장착이 가능합니다. 9번 부분은 플라스틱 블록들을 세워서 풍차나 선풍기 등의 기구를 만들 수 있는 블록 연결 부분입니다. 다음은 보드에 장착할 수 있는 센서들입니다. 총 14종의 17개 센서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LED 5종, 버저, 스위치, 리드 센서가 있고요. 기울기 센서, 빛 센서, 가변 저항, 서보모터, 초음파 센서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엔트리와 대장장이 보드의 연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인 접속과 온라인 접속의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PC에 다운로드된 엔트리 화면을 실행합니다. 다음으로 PC와 대장장이 보드를 연결합니다. PC에 따라서 잠시 기다리면 오른쪽 하단에 장치관리자 연결, 아두이노 연결 메시지가 나오는 PC도 있습니다. 엔트리 메뉴에서 블록, 하드웨어, 연결 프로그램 열기를 누르고 대장장이 보드를 찾습니다.
대장장이 보드를 클릭하고 펌웨어 설치를 합니다. 그 후 연결 성공이라는 화면이 나오면 화면의 창을 닫지 말고 내립니다. 일단 한번 펌웨어를 설치했으면 다음에 연결할 때는 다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후 블록의 하드웨어를 누르면 아래와 같은 블록이 나와야 합니다. 참고로 이 보드 연결이 되지 않은 경우에는 아래와 같은 블록이 나오지 않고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시 연결하시어 하드웨어 블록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화면과 같이 빨간 LED를 D8번, 노란 LED를 D9번, 초록 LED를 D10번에 장착합니다. 센서를 보드에 장착할 때는 홈을 잘 보고 센서의 줄을 잡지 말고 몸체를 잡고 켜고 빼면 됩니다. 우선 화면에 있는 엔트리봇을 삭제합니다. 다음으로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 영문자 대문자로 LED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빨간, 노란, 초록 LED를 선택합니다. 다음으로 배경으로 들어가 도시를 검색하여 적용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오브젝트들이 화면에 생기고 LED를 순서대로 정리합니다. 화면상의 빨간 LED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시작 블록에서 오브젝트 클릭했을 때를 가져옵니다. 빨간 LED를 켜진 모양으로 바꾸기 위해서 생김새 블록에서 빨간 LED 켜진 모양으로 바꾸기를 가지고 옵니다. 다음으로 하드웨어에 들어가서 디지털 10번 핀 켜기를 3개 가져옵니다. 8번 LED를 켜기 위해서 디지털 10번을 8번으로 바꾸고 9번, 10번은 끄기로 바꾸어줍니다. 오브젝트 클릭을 해제했을 때 빨간 LED가 꺼진 모양으로 바뀌게 하기 위해선 위에 블록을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그 뒤 빨간 LED 꺼짐 모양으로 바꾸기를 누르고 8번, 9번, 10번 모두 끄기로 바꾸어 줍니다. 노란 LED와 초록 LED도 빨간 LED와 같이 블록을 조립하시되 해당 핀을 맞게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상의 빨간 LED object를 클릭하면 보드에서도 빨간 LED 센서가 켜지게 됩니다. 노란과 초록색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대장장이 보드의 콘텐츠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대장장이 보드는 플라스틱 블록을 적용하여 다음과 같이 다양한 블록을 만들면서 메이커 활동이 가능합니다. 대장장이에 관련된 콘텐츠는 그림과 같이 엔트리 홈페이지, 학습하기, 오픈 강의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그 이외의 자세한 내용은 한이노베이션의 홈페이지 hanibot.com을 참조하세요. 감사합니다.